제주 지역 치매 노인 실태와 해법을 모색해보는 기획뉴스 순서입니다. 어제 이 시간에 보호자 없이 홀로 지내다 숨진 치매 노인의 돌봄 공백 사연을 전해드렸는데요. 중증 치매 노인에 대한 돌봄 환경, 제주엔 충분히 구축돼 있을까요? 임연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할머니의 상반신이 침대의 모서리로 점점 치우치더니 얼굴까지 침대 밖으로 빠지자 할머니가 앙상한 팔을 휘저으며 몸부림칩니다. 할머니의 뺨에 멍자국이 발견됐다는 학대 의심 신고를 받은 노인보호 전문기관이 방임 학대라고 최종 판정했습니다. 2년 전 KBS 보도 이후 한 달 동안 피해 할머니 가족은 남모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치매에다 거동까지 힘든 할머니를 모실 다른 요양시설을 찾기가 어려워 어쩔 수 없이 방임 학대로 판정된 요양시설에 머물러야 했기 때문입니다.
아무래도 그런 사건이 발생한 다음에도 어쩔 수 없이 거기 있어야 됐잖아요. 근데 또 다른 그런 것 때문에 어떤 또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. 또 뭐 그런 게 되게 좀 걱정이 됐었죠.
서귀포시 한 읍지역에서 돌봐줄 사람 없이 혼자 살던 70대 치매 환자 김모 할아버지도 사정은 마찬가지였습니다. 지역 재가 요양시설 두 곳에 방문 요양 서비스를 요청했지만 지원받지 못했고 요양원마저도 대기자 명단에 올라 기다림만 계속됐습니다. 결국 건강이 악화된 뒤에야 가까스로 요양병원에 옮겨진 김 할아버지는 두 달 만에 숨을 거뒀습니다.
저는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처음 빨리 돌아가셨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쨌든 병이야 있지만 옆에서 도와줄 사람이 진짜 없어가지고 불쌍하게 돌아갔죠.
도내 치매 환자는 만여 명, 이 가운데 중증도 이상 환자는 4천 명을 넘습니다. 하지만 치매 노인 특유의 인지기능장애나 심리행동 증상에 대응할 전문성과 전담실을 갖춘 도내 노인 요양시설은 세 곳뿐, 정원도 70명대에 불과합니다. 그나마 치매 환자에 대해 집중 치료하는 51개 병상 규모의 치매 전문 병동이 최근 제주에도 문을 열었지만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수준입니다.
치매 전문 교육을 받은 요양보호사 인력도 터무니없이 아직은 좀 적은 편이고, 어르신들이 실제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설치된 그런 치매 전담, 장기요양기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겨져야 되겠지요.
환자의 치매 진행을 늦추고 환자 가족의 부담을 줄이는 치매 전문 인프라 확충은 더는 늦춰서는 안 될 과제입니다. KBS 뉴스 임연희입니다.